누가복음 4장 16절 말씀부터 21절 말씀까지 제가 봉독을 합니다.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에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비가 와서 오시는데 힘들지 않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파킹 하는데도 어렵고 비바람이 많이 치죠. 예, 저희는 좀 불편해도 이 땅에는 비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생각 가지시고 조금 이해하시고 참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에디슨이라고 하는 사람은 대단한 발명가입니다. 그렇죠? 근데 만년에는 건망증에 좀 시달렸다고 해요. 어느 날 어떤 곳에선가 강의가 있어서 열차를 탔는데 이제 차를 타면 뭐 보통 미국 열차는 그렇잖아요. 그냥 차를 타고 나면 차 안에서 이렇게 차장이 차표를 검사를 합니다. 차장이 다가와서 선생님 차표를 좀 보여주십시오. 그래서 일어나서 차표를 찾는데 주머니 없는 거예요. 파켓에도 없고 바지 주머니도 없고 와이셔츠 주머니도 뭐 온 곳을 다 찾았는데 없습니다. 참 낭패를 만났죠. 근데 가만히 보니까 이 차장이 이 사람을 알아요. 신문에 몇 번 난 걸 보아서 아, 에디슨 선생님이시군요. 어딘가 가시는 모양인데 됐습니다, 선생님. 됐어요. 제가 차표 안 봐도 됩니다. 근데도 계속 찾습니다. 계속 뭐 온 곳을 다 뒤져서 찾습니다. 그랬더니 차장이 다시 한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선생님 되셨다니까요. 안 찾으셔도 돼요. 그때 에디슨이 벌컥 역정을 내면서 이렇게 말했다죠. 자네에겐 필요 없을지 몰라도 나한텐 꼭 필요해. 그게 있어야 어디로 가는지 내가 알지. <laughs> 살면서 종종 잊고 사는 게 있습니다. 어쩌면 옆에 앉으신 분의 이름을 잊어버리셨을지 몰라요. 그렇죠? 자, 이름을 불러가면서 한번 인사해 보실까요? 옆에 분들에게 아무개 아무개님, 예, 안녕하셨습니까? 자, 성만 붙여서 집사님 이름은 모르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알려주십시오.
다시 누가복음 강해로 돌아왔습니다. 한 두 달 정도 교회 비전들 함께 나눈 시간 되어졌고요. 우리가 생각하던 누가복음 기억하시는 분 계시겠습니다만 예수님의 시험 당하심을 마지막으로 해서 잠깐 멈추었던 누가복음 4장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이 고향 나사렛에 돌아오셔서 회당에 들어가신 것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늘 하시던 대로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셨죠. 그리고 성경을 읽으시려고 사람들 앞에 서셨습니다. 보통 유대인의 회당에서는 성경을 읽을 수 있는, 아무나 읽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교회가 그렇듯이 유대인의 회당에서도 성경을 읽을 만한 신앙, 성경을 읽을 만한 그런 연륜, 이런 것이 있는 사람들을 보통 선택을 하지요. 그래서 돌아가면서 성경을 읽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읽은 다음에는 혹 설교할 사람이 그 주에 있으면 그 말씀으로 설교를 하는 것이 보통 유대인의 회당의 관례였어요. 네, 예수님이 서셔서 성경을 읽었다라고 하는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내가 성경 읽겠습니다 이렇게 자청을 하셨는지, 아니면 예수님이 회당에 참석하셨는데 오늘은 예수님이 좀 읽으시죠 이렇게 요청을 받았는지는 확실하지를 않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회당에서 말씀 읽는 순서를 맡으셨다라는 것은 그 정도로 잘 알려지신 분이고요. 그 정도로 신앙적으로 이렇게 어느 만큼은 존중을 받게 되어진 그런 때의 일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죠. 예수님은 이사야서라고 하는 성경을 선택하셨어요. 그리고 61장 1절부터 2절의 말씀을 읽으셨습니다. 자, 누가가 기록하고 있는 이사야 말씀은 이렇죠. 누가복음 4장 18절로 19절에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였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유대인들이 간절히 기다리던 메시아, 자신들의 어려움과 모든 상황에서부터 자기들을 건져주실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 받은 자, 그분이 오실 것이다 라고 하는 예언의 말씀의 가장 유명한 대표적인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읽으셨어요. 앉아있던 사람들이 모두 다 아, 메시아가 오신다는 예언의 말씀이구나 라고 다 그 말씀을 알아들었을 것입니다. 자, 성경을 맡은 사람에게 성경을 돌려주시고 나서 사람들을 둘러보셨죠. 모든 모인 사람들의 시선이 주님께 집중되었습니다. 도대체 오늘 읽은 말씀으로 무엇을 말할 것인가? 마침내 주님이 입을 열어 하신 말씀은 이것이었어요. 오늘 본문 맨 마지막 절 21절의 말씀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매우 문어체로 표현되어 있는 말씀입니다만 아주 쉽게 말하면 오늘 이 예언의 말씀이 오늘 이루어졌다라는 말씀입니다.
메시아라고 하는 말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이죠. 자, 오늘 예수님이 읽으셨던 이사야 61장의 말씀의 맨 처음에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내게 기름을 부으셨으니 그런 말씀입니다. 그 기름 부음 받은 자, 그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읽으시고 이것이 이루어졌다라고 하시는 말씀은 메시아가 왔다라는 말씀입니다. 그 오신 메시아가 누구라는 말씀입니까? 바로 그 성경을 읽고 있는 예수님 자신이었어요. 여러분이 아멘을 안 하는 것처럼 우리에게는 이 말씀이 하나도 충격적이지 않습니다. 당연하죠, 그죠? 주님이 메시아로 오신 것 맞습니까? 예, 맞아요. 주님은 구원자로 세상에 오셨습니다. 어찌 보면 너무 당연한 얘기죠. 그런데 여러분, 2000년 전에 예수님의 고향 바로 그곳 나사렛에서 그 말을 듣고 있었던 사람에게도 이 말이 당연하게 들렸을까요? 절대로 그렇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들이 보였던 즉각적인 반응은 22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다 그를 증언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기 이르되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아마도 예수님은 이 말씀 이후에도 몇 마디 더 설교를 하셨던 것 같아요. 그 말씀을 듣고 사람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예, 말씀이 은혜롭기 때문에 놀랍기도 했죠. 그리고 자기들이 기다리고 있었던 말씀이었기 때문에도 놀랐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놀램의 가장 중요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럴 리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메시아일 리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곳은 예수님이 잘 아신 동네이죠. 사람들은 누구보다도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잘 아는 사람들입니다. 아버지는 요셉이고요. 그리고 예수님의 형제 자매들 이름도 다 잘 알고 그들의 가정 형편도 속속들이 다 꿰고 있습니다. 아마 그곳에는 친구들도 있었을걸요. 같이 딱지치고 술래잡기 하던 친구가 메시아라고 하는 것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있을 수 없는 말이었습니다. 주님을 너무도 잘 알고 있었던 사람들. 그래서 그 결과는 무엇이었나요? 주님을 잘 안다고 하는 사람들이 메시아로 오신 주님에 대해 보였던 반응은 무엇이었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조금 넘어서서 누가복음 4장 29절의 말씀에 보니까 일어나 동네 밖으로 쫓아내서 그 동네가 건설된 산 낭떠러지까지 끌고 가서 밀쳐 떨어뜨리고자 하되라고 기록합니다. 죽이려고 했습니다. 동네에서 예수님을 이런 대접을 받으셨죠. 지독한 배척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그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아, 나 저 사람 누군지 잘 알아. 우리 옆집에 있었어. 내가 어렸을 때 같이 놀았지. 이렇게 잘 알고 있었다고 생각했던 나사렛 사람들의 그 잘 앎은 잘 알고 있었던 게 아니었던 것입니다. 잘못 알고 있었던 것이죠. 주님은 정말 누구십니까?
누가는 의외의 사람들이 주님을 알아보았다는 사실을 증언해요. 자, 똑같은 누가복음 4장의 말씀인데 조금 더 절을 내려가면 33절로 34절의 말씀입니다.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여러분 귀신 들린 사람입니다. 놓치지 마셔야 해요. 아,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누가 이렇게 말했다고요? 귀신 들린 자가 말합니다. 뭐라고 말했다고요? 난 당신을 잘 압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동네 사람들하고 다르잖아요. 아, 나 저 사람 잘 알아. 아버지가 요셉이잖아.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정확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자, 몇 절을 더 내려가 41절에도 똑같은 말씀이 있어요. 여러 사람에게서 귀신들이 나가며 소리질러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으사 그들의 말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 이는 자기를 그리스도인 줄 앎이러라 라고 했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들, 그들은 예수님을 나사렛의 조금 특이한 청년으로 알아보지 않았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어떻고 친구는 누구고 학교를 다니지 못했고 가난한 집이고 뭐 이런 것들을 꿰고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자신들을 단번에 멸할 수 있는 천지의 주인으로 단박에 알아봅니다. 주님을 앞에 두고 주님을 알아보았던 두 가지 부류의 사람들이 있었죠. 정말 잘 안다고 하는 사람들은 새까맣게 모르고 있었고요. 몰라야 될 것 같은 귀신 들린 자들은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이 말씀을 읽으며 이런 반성을 해봤어요. 나는 주님을 잘 아나? 우리는 과연 주님을 잘 알고 있을까? 자, 일부 예배는 몇 번 안 나오셨으니까 한번 한 분 한 분 다 여쭤볼까요? 교회 다니시 몇 년이 되셨습니까? 예수님이라는 얘기를 몇 번이나 들어보셨나요? 헤아릴 수도 없이 많이 들어봤습니다. 아마 여러분 남편만큼 예수님에 대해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여러분의 아이들을 알고 있는 만큼이나 예수님을 잘 알고 있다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예, 저도 늘 설교를 예수님 설교하니까 예수님 잘 안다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 비춰서 보면서 난 정말 주님을 잘 알고 있는가? 그래서 설교의 제목을 꼭 알아야 할 두 가지라고 정했어요. 첫 번째는 뭘 것 같습니까? 주님입니다. 주님을 잘 아십니까? 주님이 여러분에게는 어떤 분으로 알려져 있나요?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옹색한 형편의 요셉 가정의 장남 정도였습니다. 기적을 목격한 사람들이 있었죠. 그 사람들에게 넉넉한 빵을 만들어 주실 분이고 또 로마를 전복하고 이스라엘을 독립시킬 분, 그렇게 알았습니다.
아주 틀린 말 아닙니다. 요셉의 아들 맞고요. 가난한 집 아들 맞습니다. 공부 많이 못해서 야, 대단히 똑똑한 얘기한다 라고 놀랄만 합니다. 베풀어 주신 능력 보면요, 따라다니면 배안과라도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정말 말이죠. 그리고 그분이 행하는 능력 보면 그 정도 가지면 유대에 주둔하고 있는 로마 사람들은 다 멸하고, 예, 주권을 찾을 수 있을 것도 같았습니다. 그런데 이 정도로만 주님을 알면 결론은 뻔해요. 자, 그들이 주님에게 주님이 가버나움에서 하셨던 것처럼 기적이나 몇 가지 행해 주었으면 하고 바랬던 모습이 있었다는 건 오늘 성경이 기록하지 않습니까? 주님은 정확하게 동네 사람들의 바람을 간파하고 계셨죠. 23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반드시 의사야 너 자신을 고치라 하는 속담을 인용하여 내게 말하기를 우리가 들은 바 가버나움에서 행한 일을 네 고향 여기서도 행하라 하리라. 가버나움에서 기적을 행했으니까 동네 고향에 왔으니까 고향에서도 기적이나 좀 행하지 라고 바랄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 보면 안 해주시겠다는 말씀처럼 들리지 않나요? 예, 그랬습니다. 주님은 당신의 고향에서는 기적을 행하지 않으셨지요. 그리고 동네 사람들은 그들의 바람대로 되지 않자 결국 예수님을 절벽에서 밀어내 죽이려고 했습니다. 알고 있는 게 기적을 행하는 분이라고 하면 기적을 행하지 않으면 죽여버리는 것이 사람입니다. 혹 그런 믿음 갖고 있는 건 아닐까요? 우리는 도대체 예수님을 누구로 알고 이 자리에 나와 있습니까? 예수님은 내 병을 고쳐주실 분이고 내 아이의 진학을 도와주실 분이며 나를 부자로 만들어주실 분이다. 아멘하고 싶죠? 입이 막 간질간질거리지 않습니까? 혹 그렇게 알고 이 자리에 와 계신 분은 아닙니까? 물론 주님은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오시기도 했습니다. 주님은 고향에서는 기적을 베풀지 않으셨지만 고향에서 별로 멀리 떨어져 있지 않은 기껏해야 한 30마일 정도일까요? 그렇게 갈릴리 호수 근처에 있는 가버나움으로 자리를 옮기셔서는 다르게 행하셨습니다. 주님은 베드로의 장모가 앓고 있는 심각한 열병을 고쳐주셨죠. 그뿐만이 아니었어요. 40절의 말씀에 보니까 해질 무렵에 사람들이 온갖 병자들을 데리고 나오매 예수께서 일일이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고치셨다고 했습니다. 수많은 병자들이 주님께로 나왔고 수많은 병자들 다 돌아가라, 내가 병이나 고치러 왔는 줄 아느냐, 그렇게 물리치지 않으시고 하나하나 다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귀신 들린 사람들도 고쳐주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무리 그런 사건이 성경에 가득 채워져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죠. 주님은 고쳐주어도 결국은 죽을 병을 고쳐주시고 먹어도 먹어도 몇 시간 후면 배고플 빵이나 만들어 먹이자고 세상에 오신 분 아닙니다.
만약 주님을 우리가 그렇게밖에 알고 있지 않다고 하면 우리는 그것을 온전한 믿음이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주님의 고향 사람들이 그러했듯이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면 얼마든지 주님을 떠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와 보지 않으셨습니까? 주님이 살아계시다면 내게 이렇게 하실 수 있어? 이런 생각이 불뚝불뚝 우리 마음에 들었던 적은 없으셨어요? 자, 주님이 자기가 메시아라는 사실을 선언하시면서 인용하셨던 이사야의 말씀은 어떤 것이었나요? 자, 이사야의 본문으로 한번 읽어보십시다. 이사야서 61장 1절로 2절의 말씀이죠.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사야서입니다. 이사야서는 멸망할 유다 왕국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에요. 아직 멸망을 하지 않았지만 멸망할 것이다 라고 하는 예언을 이사야는 자기가 살고 있는 예루살렘과 유다 백성에게 전합니다. 유다 백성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벨론이라는 나라의 포로로 다 잡혀갑니다. 왕들은 죽임을 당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돌아올 것이다 라는 얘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렇게 너희들이 포로로 잡혀 있다가도 다시 돌아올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예언의 말씀입니다. 메시아가 오시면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해지고 포로된 자는 자유를, 눈먼 자는 다시 봄을 얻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오해하지 마십시오. 병 고치고 부자 되게 하겠다고 하시는 말씀이 아닙니다. 해방시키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자유를 얻게 하시겠다고 하시는 말씀이죠. 그래서 주님은 주의 은혜의 해가 이르렀다고 선포하시죠. 대부분의 유대인들이 이 말씀을 단박에 알아차립니다. 무슨 말씀인가요? 희년, Year of Jubilee라고 하는 희년에 대한 얘기 아닙니까? 희년이라고 하는 해는 유대인들에게서는 독특한 해입니다. 유대인의 달력이 시작된 때로부터 시작해서 50년째가 되어지면 어김없이 지키던 해입니다. 예, 그 해에 되어진 일들은 무엇이었을까요? 모든 부채는 다 탕감이 됩니다. 돈을 얼마를 빌었든지 간에 갚지 않아도 좋습니다. 다 사면이 됩니다. 종들은 자유를 얻어 집으로 돌아가지요. 빼앗겼던 땅도 물건도 그 해에는 다 되돌려 받아야 합니다. 회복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기뻤을까요? 부채가 탕감되면, 잃어버렸던 땅을 찾으면, 종이 되었던 아들과 아버지가 돌아오고 남편이 회복되어지면 얼마나 기뻤을까요? 그래서 그 해는 다른 제목으로 부르는 것이 아니라 기쁨의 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메시아가 오시면 이 기쁨의 해가 시작된다는 것이죠. 그는 자기 백성을 자유롭게 하십니다. 무엇으로요? 오늘 성경은 그들이 깜깜하게 닫혀있는 눈으로부터, 그리고 억눌려 있는 병으로부터, 눌려져 있는 상황으로부터 건져질 것이라고 말씀하시지만 결국 그 말이 의미하는 바는 뭘까요? 가장 중요한 해방은 무엇입니까? 죄와 죄의 지독한 저주로부터 건져내신 것일로 믿습니다. 죄인이 아닙니다. 더 이상. 죄책을 받고 살아서 그 죄의 책임을 다 감당해야 되는 그런 사람으로 그냥 두지 않으신다는 얘기죠. 아무도 해결할 수 없는 영원한 죽음으로부터 우리를 건져내십니다. 그리고 회복시키실 거예요. 잃어버렸던 영원한 생명을 되찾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자녀로 삼으시죠. 그리고 나는 그의 자녀라고 하는 신분으로 회복이 되어집니다. 이 일을 하자고 주님이 오셨고요. 이 일을 이루자고 자기 생명 던지셨습니다. 아셔야 합니다. 그것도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주님은 내가 원하는 것들을 이루어주는 요술 램프의 정령이 아닙니다. 알라딘이 슥슥슥슥 램프를 문지르면 그 안에서 펑 하고 터져서 버런 귀신이 하나 튀어나오고 주인이 뭘 해드릴까요? 이건 주님이 아닙니다. 그런 주님 원하십니까? 그런 주님 섬기고 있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알아야 할 주님과 너무나 다른 주님이에요. 주님은 우리의 구원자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주님을 바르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평생에 잊지 말아야 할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알림입니다. 이렇게 주님을 알고 나면 얼마나 많은 게 확연해지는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합니다. 왜 예배하나요? 나 원하는 것을 얻고자 하나님께 아부하기 위해 이 자리에 와 있는 건 아닙니다. 나를 생명으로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것이죠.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선하고 착한 일을 합니다. 여러분, 선하고 착한 일을 행하는 게 쉽습니까? 어렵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따라가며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모릅니다. 그런데 왜 따라가며 삽니까? 왜 가능하지 않은 것 같이 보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려고 그렇게 무진무진 애를 쓰며 살아가는 걸까요? 그렇게 살아야 복을 주시고 그렇게 살아야 잘 되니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구원해 주셨으니까 그렇게 살 수밖에 없잖아요. 건져 주셨으니까, 전과는 다른 신분의 사람이니까 다른 신분으로 사는 방법밖에 없지 않습니까? 죽어있는 자가 시체실에 있듯이 살아있는 자는 집으로 돌아가는 건 맞잖아요. 아무리 집이 멀어도, 아무리 집으로 가는 길이 험해도 우리는 집으로 가는 길로 갑니다. 그게 그리스도인의 삶이잖아요. 살려주시고 회복시켰기 때문에 우리에게 가능해진 삶입니다. 그래서 사는 것이지, 이렇게 살면 도와주실 거야, 이렇게 살면 돈 벌 거야, 이렇게 살면 잘 될 거야, 아닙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이 자신의 삶의 목적과 내가 무엇을 위해서 살고 어떻게 살아야 할까를 규명하는데 첫머리에 와야 하는 것은 주님이 누구신가를 아는 일입니다. 주님은 내 구원자이십니다. 나를 건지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얻지 못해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 삽니다. 내가 원하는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아도 하나님의 자녀의 자리에서 떠날 수 없습니다. 설사 우리가 하나님께 무언가를 구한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이 내게 아버지가 아니시라고 하면 구할 수도 구해도 얻지도 못합니다. 하나님, 제게 건강을 주세요. 구할 수 있습니다. 그거 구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거 구하는 건 나쁜 일입니다. 그런 얘기도 아닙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도와주세요 구하던가요. 여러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구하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주님 때문에 자녀로 회복되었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사실, 이건 놓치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내가 오늘 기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내 기도에, 그 말도 안 되는 기도에 있어도 별로 필요하지도 않은 것들도 하나님은 내게 주십니다. 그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되면 순서가 분명해지지 않아요? 세상을 살면서 누리는 복과 기적이 우리에게 있다고 하면 그것은 구원의 은혜를 경험한 결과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기 때문에 누리는 복이에요. 그런데 오늘날 수많은 신자들이 은혜의 주님이 아닌 주님이 주실 축복만 바라보고 삽니다. 주님이 구원자라고 하는 사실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죠. 수많은 이단들과 거친 신앙생활, 비겁함과 타협, 주님을 떠났던 안타까운 실수들, 사실은 주님을 잘 몰랐기 때문에 했던 일입니다. 우리의 삶에 이런 분명치 않은 앎이 계속되지 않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구원자로 오셨습니다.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려고 세상에 오신 분입니다. 성경은 신자들과 예수님의 관계를 신랑과 신부로 표현하곤 하죠. 대부분의 신랑은 신부에게 값진 반지를 선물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정신이 온전한 신부라고 하면 반지 때문에 시집가지는 않습니다. 그렇잖아요? 반지 때문에 시집가신 분 계십니까? 우와, 반지가 엄청 크다. 신랑이 누구라도 괜찮아. 이랬습니까? 절대로 안 그렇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신랑이십니다. 그래서 참 좋은 걸 주십니다. 먹이시고 입히시고 채우시고 기대하지 못했던 것들을 누리게 하십니다. 다 누렸습니다. 그래서 주님 따릅니까?
그러면 누리지 못하면 도망갈 겁니까? 그럴 수 없다는 거죠. 우리는 그것 때문에 주님을 따르는 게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도록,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딸이 되어지도록 나를 위해 자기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내게는 주님을 찬양하고 나는 주님을 예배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사람에게 정말로 중요한 것은 받은 바 축복이 아니라 그 축복을 주신 은혜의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베푸셨고 앞으로도 베푸실 그 어떤 축복보다도 예수님이 더 소중하십니까? 맞습니다. 그 주님이 소중해야 합니다. 그 주님을 소중하게 마음에 담는 자, 그가 주님을 제대로 아는 사람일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의 삶에 예수님을 분명히 알아서 일평생 흔들리지 아니한 견고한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오늘 아침에는 좀 용감하게 기도해 보려고 합니다. 많은 경우에 하나님 앞에 나오면 하나님, 제가 이거 부족합니다. 이거 좀 주십시오. 저것 좀 해결해 주셔야겠습니다. 그런 기도합니다. 하나님이라면 도와주실 거야. 내 이 가난한 상황을, 내 이 병든 몸을, 내 이 닥쳐있는 문제를 해결해 주실 거야. 그래서 하나님 앞에 구하고 매달렸습니다. 그럴 수 있다는 것 저희가 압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다 나누고 나서 저희가 오늘 이렇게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무것도 안 해주셔도 됩니다. 여전히 가난해도 괜찮습니다. 병에서 낫지 않아도 그래도 하나님 찬양할 겁니다. 내가 해결하고 싶은 문제가 아무리 많아도 하나도 해결되지 않아도 하나님, 그래도 나는 하나님 사랑합니다. 나를 구원하셔서 나를 하나님 자녀 삼으시고 내가 아버지 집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해주셨다는 사실, 그것 잊지 않습니다. 빵 몇 덩이 나눠주시려고 주님이 세상에 오실 리가 없지 않습니까? 그저 우리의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필요한 연료처럼 사용해야 할 도구처럼 우리의 손에 쥐어져 있는 돈 몇 푼 쥐어주시려고 주님이 내 주님이 되신 것 아닙니다. 근데 그것에 매달려 있었던 우리의 삶을 용서해 주옵소서. 조금 넉넉해지면 헤헤거리고 아, 주님의 은혜고, 조금 어려워지면 아, 주님이 왜 이러시나. 주님, 우리의 주님을 잘 몰랐습니다. 도대체 나사렛에 살았던 사람들과 우리가 뭐가 다릅니까? 기적을 베풀어 주십시오 했을 때 주님이 거절하셔서 그 주님을 끌고 절벽으로 끌고 가서 떨어뜨려 죽이려고 했던 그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과 우리가 도대체 무엇이 다릅니까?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 새롭게 결단하고 살게 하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분명히 알게 하시길 원합니다. 구원자 되신 주님, 은혜의 주님, 그 은혜 때문에 넉넉하고 이미도 충분히 받아서 입을 열면 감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 죽을 때까지의 우리의 모습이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